황제의 요리를 찾아 비행기로 두 시간을 타고 날아간 곳, 중국의 베이징입니다. 이천팔 년 올림픽을 앞두고 방문한 베이징은 빛의 속도로 더욱 빠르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평일인데도 사람이 상당히 많네요. 생각할수록 중국이란 나라는 참 흥미롭습니다. 경제는 자본주의를, 정치는 사회주의라는 물과 기름 같은 두 체제를 유지하면서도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변신해가고 있으니까요. 베이징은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화려한 시내 중심을 조금만 벗어나면 오래전 베이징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휴, 여기 인력거도 되게 많네요. 진짜. 어휴, 안녕하세요.
Hello，耶，耶，胡同兔儿，
여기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려고 그러는데, 예.
这个就是老北京的胡同，嗯，四合院，嗯，钟鼓楼，恭王府、老寺庙、孙兴林故居。
후퉁 삼륜차 관광은 허우하이 호수를 끼고 청조시대 말기 자금성 밖의 골목을 한 시간 반 동안 도는 코스입니다.
你看我现在。
行，走吧，不走吧，
야, 어, 좀 추울 것 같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담요도 주고 그래가지고 좋네요.
行，走吧，
야.
来。
자, 아저씨 잘 좀 부탁합니다. 아, 뭐 좋은 호수도 있고요. 참 좋네요. 여러 가지.
덜컹거리는 삼륜차를 타고 시간을 거슬러 옛 골목으로 떠나는 여행. 색다른 기분이었습니다. 옛 골목을 말하는 후퉁은 원래는 몽골어로 우물이라는 뜻인데요. 원나라 때 우물을 중심으로 백성들의 골목이 형성된 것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여기 중국 거리에는 홍등도 정말 많습니다.
원나라 이후엔 신분에 따라 거주하는 후퉁구역이 달랐다고 합니다. 자금성 뒤쪽의 이 골목은 황제의 먼 친척들, 고관 대작들이 살았던 곳입니다.
这个胡同啊，就是元明这个胡同啊，就是叫做大金色胡同，就是元明清啊三代的，两边住的呀，都是给皇上做龙衣、做龙袍的、做衣服的，给皇上。
음.
후퉁에선 대문만 봐도 그 집 주인의 신분을 알 수 있습니다.
北京的门当啊，就是分官大小，
집집마다 대문 앞에 자신의 신분과 계급을 표시해 놓는 풍습이 있기 때문이죠.
像像这样的官职啊，就是相当于啊五品至七品的。
이 하얀 석상은 무관의 표시.
这个圆形的就是武官，为什么是武官呢？个元明清啊，三代呀、啊，过去武官打仗啊，就敲鼓啊，正威，就是起到一个敲鼓的意思。最小的两个，最多的是十二个。啊，像像这样的官职啊，就是相当于啊五品至七。
그러니까 그 문짝을 차이를 둬가지고 그 계급과 더불어 거기에 또 나름대로 어, 문짝으로 계급을 표시했네요.
走吧，开走吧。
세월을 초월해 전통 가옥과 옛 골목을 그대로 보존해온 후퉁. 그러나 이곳도 변화의 폭풍을 비껴가지는 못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문화 대혁명을 겪으며 낡은 구시대의 전통이라는 이유로 대부분 파괴되었습니다. 개혁개방 이후에는 도시발전과 현대화라는 미명 아래 대부분 고층 건물에 밀려났습니다. 문화대혁명과 개혁개방을 거치면서 수많은 전통이 파괴되거나 사라졌지만 베이징의 대표 음식인 오리구이 카오야만은 수백 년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음식 전문 기자인 저는 카오야가 어떻게 오랜 세월 동안 사랑을 받고 세계적인 음식이 되었는지 궁금했습니다. 베이징 카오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 백사십사 년 전통의 취엔지더입니다.
这个上面就不用。
참나무 화덕에 오십 분간 굽고 기름을 빼내면 바삭바삭한 껍질이 별미인 베이징 오리구이 카오야가 탄생됩니다. 이 한 식당에서만 하루에 만 사천 마리의 오리가 식탁에 오를 정도니 얼마나 유명한 곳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베이징 카오야. 그 시작은 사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이 난징으로 도읍을 삼으면서 황실에서 즐겨 먹었고 그 후 베이징으로 천도하면서 본격적인 궁중 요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특히 청나라의 태평성대를 이룬 황제 건륭제, 청나라 말기 권력을 장악한 서태후가 가장 좋아한 요리로 더욱 유명해졌죠. 그리고 수백 년에 걸쳐 황실의 총애를 받아온 황제의 음식 카오야를 이곳 취엔지더에서 최초로 판매를 했습니다.
我那刀得动快。
또 이곳은 전 세계 지도자들이 베이징에 오면 반드시 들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의 많은 지도자들이 왜 유독 이곳을 찾았던 걸까요?